할렐루야! 김수남 권사와 2021년 성경일독 통독하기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 읽기 145일째이고요. 2021년 5월 25일 화요일입니다. 저희가 오늘 욕기 마지막 부분을 읽게 된것참 감사합니다. 38장부터 42장까지인데요. 오늘 저희가 읽을 말씀에 드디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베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38장부터 41장까지 4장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요. 또 42장 마지막은 요베 해개가 있고 또그 결말 부분과 또 하나님께서 요베에게 축복하시는 부분을 읽고 저희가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정말 요비당한 그 고난 정말 저희가 또 그리고 요 본인이 참 하나님 하시는 일을 잘 이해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그 안에 계셨고 하나님께서 또 복을 주시는 그 부분을 저희가 말씀 읽으면서요 저희가 또 당하는 어려움들이 각자에게 어 있을 텐데 그래도 정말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뜻 안에서 우리보다 더큰 일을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고 생각하면 더 이해하기가 또 쉽고 또 소망 가운데 또 매일매일 은혜 안에 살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요업에게 나타나서, 어, 어떻게 말씀하시고 또 어떻게 또 반문하셨고 그 반문을 통해서 요업이 제대로 답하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 요업이 정말 더욱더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되는 그런 말씀들이 이어지는데요. 저희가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각자에게 또 찾아오시고 만나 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또한 어, 소망합니다. 오늘또 말씀 읽기 전에 제가 잠깐 기도드리고 오늘 욥기 마지막 부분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오늘 욥기 말씀 38장부터 42장까지 다섯 장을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아버지 하나님 하시는 그 말씀을 저희가 더기 기울여 들으며 아버지 그 말씀 가운데 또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또 욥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 회개를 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요백에 더큰또 복을 주시는 부분을 저희가 오늘 말씀 가운데 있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예비하신 또그 은혜와 복을 저희가 누려 받을 수 있도록 저희 가운데도 하나님 더큰 말씀의 깊은 깨달음과 은혜를 더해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저희가 욥기 읽는 부분을 또 마무리하며, 또 내일부터 시편을 또 읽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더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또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 앞에 불러주시고, 또 이렇게 읽을 수 있는 은혜와 건강과 모든 상황 되게 주신 데를 감사드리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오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일 네, 그러면 저희가 여호와님께서 드디어 욥을 만나 주시고 말씀하시는 부분을 오늘 38장으로 읽겠습니다. 욥기 38장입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말씀하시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에 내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5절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웠는지 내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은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을 누가 놓았느냐 그때 새벽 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8절 바다가 그 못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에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부를 만들고 10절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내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12절 내가 너의 날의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려주었느냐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15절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든 팔이 꺾이느니라 16절 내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밑으로 걸어 다녀 보았느냐? 사망의 문이 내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내가 보았느냐? 땅의 너비를 내가 측량할 수 있느냐? 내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거든. 말할지니라. 19절, 19절, 그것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나는 길이냐? 어느 것이 후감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20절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내가 아마도 알리라. 내가 그때 태어났으리니 너의 횟수가 많음이니라. 내가 눈 곳간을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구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 두었노라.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laughs> 저희 뭉치가 자면서 소리 납니다 <laughs> 25절입니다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개길을 내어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도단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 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의 태서 낳았느냐. 공중의 소리는 누가 낳았느냐. 저희 강아지 뭉치가요. 자는데 코보는 소리가 꼭 사람 고는 것 같아요. 애기 때그 솜뭉치처럼 예뻐서 그 자꾸 예뻐서 이름이 뭉치예요 네. 이해해 주세요. 소리가 담기네요. 30절입니다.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31절 내가 묘성을 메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뜰을 풀수 있겠느냐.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이끌어 낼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 갈수 있겠느냐. 내가 하늘의 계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34절 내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내게 덮이게 하겠느냐 35절 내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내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가슴 속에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탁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리를 기울이겠느냐? 티끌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붓게 하겠느냐? 39절 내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40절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니라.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39장입니다. 산염소가 새끼 치는 때를 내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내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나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굽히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5절 누가 들나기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은 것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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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저희가 <laughs> 저녁에 그 신라면 그린 그 매운 게 아직도 좀 실내에 남아 있었나 봐요 죄송해요 그 매운 가루 그게 지금 느껴져가지고요 네 죄송해요 오절입니다 누가 들나이를 도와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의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기는 성읍에서 짓거리는 소리를 비웃나니 나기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여 하며 <laughs> 죄송해요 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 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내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1 0절 내가 능히 줄로며 들소가 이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세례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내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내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내 곡식을 집으로 실어오며 내 타작 마당의 곡식 모기를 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13절입니다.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지나 하계 깃털과 날개에 갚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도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발에 끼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바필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뒤, 떨쳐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19절 말의 힘을 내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내가 입혔느냐? 20절 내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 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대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소리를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25절 나팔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26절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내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30절, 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40장입니다. 여와께서 호또 요백에 일로 말씀하시되, 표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요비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오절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요백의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네게 대답할지니라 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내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10절 너는 위엄과 존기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초소에서 짓밟을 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 지니라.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15절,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배의 모습을 볼 지어다. 내가 너를 지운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놋간 같고, 그 뼈대는 새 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시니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20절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의 버들이 그를 감싸는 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연하니 그것이 눈을 듣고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꿸수 있겠느냐 41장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마지막 부분입니다 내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녹끈으로그 혀를 멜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꿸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꿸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내게 계속하여 간청하겠느냐, 부드럽게 내게 말하겠느냐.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그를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오절 내가 어찌 그것을 새를 가지고 놀듯 하겠으며 내 여종들을 위하여 그것을 메어두겠느냐. 어찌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하겠으며 상인들이 그것을 나누어 가지겠느냐. 내가 능이 많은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거나 작사를 그 머리에 꽂을 수 있겠느냐? 내 손을 그것에서 얹어보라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하리라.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10절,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내 것이니라. 12절 내가 그것의 지체와 그것의 큰 용맹과 늠름한 제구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누가 그것의 겉가죽을 벗기겠으며, 그것에게 겹제가를 물릴 수 있겠느냐? 누가 그것의 턱을 버릴 수 있겠느냐. 그의 둥근 이틀은 심히 두렵구나. 15절 그의 즐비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로다. 튼튼하게 봉인하듯이 닫혀 있구나. 그것들이 서로 달라붙어 있어 바람이 그 사이로 지나가지 못하는구나. 서로 이어져 붙었으니 능이 나눌 수도 없구나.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빛을 바라고 그것의 눈은 새벽의 눈꺼풀 빛 같으며 그것의 입에서는 햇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 나오며 그것의 콧 20절 그것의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침 갈대를 태울 때의 소치 끓는 것과 같구나 그의 입김은 숯불을 지피며 그의 입은 불길을 뿜는구나 그것의 힘은 그의 목덜미에 있으니 그 앞에서는 절망만 감돌 뿐이구나 그것의 살껍질은 서로 밀착되어 탄탄하며 움직이지 않는구나. 25절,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칼이 그에게 꽂혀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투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구나. 그것이 쇠를 지푸라기 같이, 노슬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겠고, 문을 맷돌도 그것에게는 겨같이 되는구나. 그것은 몽둥이도 지푸라기 같이 여기고 창이 날아오는 소리를 우습게 여기며 30절 그것의 아래쪽에는 날카로운 토기 조각 같은 것이 달려 있고 그것이 지나갈 때에는 진흙 바닥에 돌이깨로 친 자국을 남기는구나 깊은 물을 소체물이 끓음같게 하며 바다를 기름병 같이 다루는 도다 그것의 뒤에는 빛나는 물주기가 나오니 그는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구나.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 받았구나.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인이라. 아멘. 이제 42장 마지막 장입니다. 요기 마지막 장이고요. 이제 요베회계부터 이제 42장 시작됩니다. 42장, 요배 회계. 요비 요왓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이니까, 나는 깨자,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죽게 묻게 싸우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5절 내가 죽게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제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결론 7절입니다. 요하께서 요백에이 말씀을 하신 후에, 요하께서 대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내두 친구에게 노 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르켜 말한 것이 내종 요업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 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수량 일곱을 가지고 내종 요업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종 요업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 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르켜 말한 것이 내종 요벳 말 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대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마 사람 소바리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요벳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여호와께서 요벳에게 복을 주시다. 1 0 절. 요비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요하께서 요배 곤경을 돌이키시고, 요하께서 요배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요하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캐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요하께서 요배 요베 말년에 요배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만 사천과 낙타 육천과 소천 결이와 암나기 천을 두었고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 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15절, 모든 땅에서 요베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laughs> 죄송합니다. 계속 금방에 온게 남아있어가지고요. <laughs> 정, 신라면이 정말 신라면 정말 많이 매운데 잠깐만요 세상에 물모먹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저녁에 밤참으로 남편이 혼자 신라면 먹었거든요 근데 남편이 끓일 때그 소스를 항상 먼저 이렇게 끓여가지고 하면 더 국물이 진하다면서 그 방법을 했어요 제가 끓여 줄라 하는데 남편이 자기가 해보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제가 끓이는 것보다 그렇게 했더니 이 매운 게더 확실히 어, 센것 같아요 네. <laughs> 남편이 소스를 먼저 넣고 끓이다가 면을 넣고 그렇게 하면은 더 진하다고 그랬거든요. 저는 별로 잘 모르겠는데 저는 항상 끓이는 중간에 스프를 넣고 그렇게 했거든요. 그거는 이렇게 맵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국물은 물론 안 먹고 남기고 면만 먹는데요. 저희가 가끔 신라면, 별식으로 먹거든요. 네, 죄송해요. 제가 오늘 계속 그 매운맛이, 아주 매운 기운이 있어가지고 실례를 어, 했습니다. 어. 15절 그럼 다시 읽겠습니다. 모든 땅에서 요벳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요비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요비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 와 이렇게 저희가 욕기사... 12장까지 읽었습니다. 140살까지 살고 4대까지 진짜 자녀를 자녀 손을 받다니참 대단하네요. 네, 그 배로 더 복을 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 일들을 보면서요. 저희가 지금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고 또 개인적으로 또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는 또 고난을 당하는 중에 계신 분도 계실 수도 있잖아요. 또 남들은 몰라도 본인한테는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일 수 있어요. 다른 분들이 생각하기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일들도요. 사람마다 상황이 또다 다르기 때문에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모두 함께 지금 어려움을 겪는 이 코로나 상황도 물론 그렇고 각 개인이 또 겪는 그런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계시더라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그 삶을 섭리하시고, 더 앞서가셔서 또 계획하시고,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더 크게 복주실 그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라는 걸 저희가 확신하면서요. 또 요비 끝까지 하나님 신뢰하며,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소망 가운데 지내고 끝내 하나님께서 또더 해주시는 그 갑절의 복을 받은 것 보면서, 저희도 소망 가운데 또 하나님 말씀 안에서 또 믿음 가지고 범사 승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희가 욥기를 잘 마무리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축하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저희가 이제 드디어 시편이 시작됩니다. 시편이 150장까지 있고요. 저희가 7월 11일까지 있습니다. 내일은 저희가 1, 2, 3장, 시편 1, 2, 3장을 읽겠습니다. 특별히 시편 1편은 저희가 너무 정말 감사하고 항상 즐겨 많이 읽고또 저희 식구들은 가정예배나 뭐 할아버지 할머니 추도 예배나 항상 그런 가족 모임이 있을 때 시편 1편을 항상 말씀을 같이 읽고 또 나누고 또 같이 암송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시편 1편은 특별하게 저희 식구들한테 또제 개인한테는 어, 정말 또 은혜로운 말씀인데 내일 드디어 저희가 시편 1, 2, 3편 읽으면서 그일장을 읽을 기대가 너무 되고 또 설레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또 주님 은혜 안에 허락해 주니 복된 하루를요. 또 건강하게 안전하게 잘 보내시고요. 내일 또 시편 읽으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요하샬롬.